안녕하세요. 최최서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가 필요합니다. 십 초 드리겠습니다. 십. 네, 이거 아크를 다 녹여서 건조되어 있거든요. 근데 다른 게 다 실패해가지고 이것만 건져올렸어요. 이거는 다른 데에다 냅두고 이제 이 액점은 놔두고 네, 여기다 또 이렇게 다 녹여서 왔는데요. 이게 뭐지? 전자레인지에 데피고 오니까 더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물풀 이거 액괴를 다 넣고 물풀을 넣으면 이렇게 돼서 어 이제 액점하고 만날 시간이 되었죠. 이때는 넘칠 수가 있으니까 종이를 한 장 깔고 얘를 이제 넣어줄 건데 이때 넣을 때 좀 펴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다음에 마지막에 목공풀 한번 넣어주셔야지 손에 잘 안 묻고요. 아까 진짜 많이 묻었는데 만지다 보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. 랩도 진짜 잘 되고 취향이 진짜 짱이다. 얘 이름은 마이쮸의 딸기맛 퐁당퐁당 액괴로 지을 거예요. 진짜 잘 늘어나면서 풍선도 잘 될 것 같아요.